가서 누가 가자. 아는 것처럼. 그래, 지우야, 너가 뭐 근데 여기 있어서는 ]까? 진짜 답이 안 나올 것 같아. 그죠? 가봐, 가봐야 돼. 아 이렇게 하면 내가뛴거알 텐데. 그리고 그래서 정명경을못 듣겠어요. 그러면 만약에 제석형 정도도 괜찮잖아요. 좀 봐봐. 아니. 그건... 저기 있네. 독특한 생각이네. 강수야. 위 네. 뭐가 있어요 힌트 몰를 텐데. 너, 너 알아? 있어. 너 알아? 몰로줘. 네, 뜯으면, 너무... 뜯으면 되는 거 아니야? 너무... 가 너무... 뜯으면 되는 거야.

이거 내가 둘이 치는 거 같아. 야, 니야 아니야. 야, 야, 야. 야, 야, 조심해지 뭐야, 뭐야, 뭐야. 뭐야? 야, 가 야, 야. 대 아이 그래도 안 되잖아. 안아 되잖아. 아니 둘다났는 아니 만 나야 <laughs> <나>? 나야 나니까야 그러니까. <laughs> 야, 진짜 니 아, <laughs> 빨리 진짜. 이리 와 일로 와빨 진짜 일로 와봐, 빨리 가까안 우리가 뭘떨어 내가 가면서도 너는 안 굳어 난왜안 굳어? 난 너는 안 굳어 일로 와봐 야, 진짜 차라리 우리 편에선 그래. 아니 그럼 둘 테니까 일단 그래. 그래 그래, 그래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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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어. 오케이. 그오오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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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, 잠깐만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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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리면안 돼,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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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세요

최고 경찰 되겠습니다. 반드시 승리하도록 하겠습니다.